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세 번째 날. 저요, 지금 이제 병원에 갈 거예요. 위, 위 내시경 하러. 그래서 병원에 가서 위 검사 좀 하고요. 그동안 계속 위에서 위산이 많아가지고 신물이 올라왔는데, 한국에는 병원에 가서 검사하는 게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들의 실력도 좋고 가격도 좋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위 내시경 하려고요. 아, 근데 추 너무 되게 추워요. 여기 엄청 추운데, 근데 내시경 하려고 밥 먹으면 안 돼서 지금 물도 못 먹고 밥도 안 먹고, 아, 빨리 내시경하고 맛있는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 또 한국에 와서 가장 행복한 일은 맛있는 거 먹는 거. 그쵸? 나 매일매일 요즘 맛있는 거 새로운 거 먹는 게 너무 좋아요. 어, 머리가 왜 이래요 근데. Oh my god. <laughs> 머리, 머리 너무 지저분해. 뭐 그래도 할 수 없지. 기본이 있는 아줌마니까. <laughs> 행복한 쎄미 go go today. 오늘 또 행복하게 가볼까요? 여기 보여줄게요. 아파트. 어, 높은 아파트. 아, 이따가 병원 앞에서 만나요. 오케이, 바이. 자, 내시경을 하려고 접수했는데요. 그런데 어, 자면서 수면을 할 건지 아니면 그냥 호스를 끼고 검사를 할 건지 동의를 했는데, 아, 수면을 하면 한 시간쯤 자야 돼서, 근데 안 하고 하면 왁거릴 건데 어떡하죠? 갑자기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 안에 들어가서 내시경 하고 난 다음에 이따가 또 얘기해 드릴게요. 이따가 봐요. 바이. 아, 저 지금 병원에서요. 위내시경 했는데 수면을 해가지고 잠이 안 깨요. 어지러워서 다시 가야 되는데 못 가요. 피곤한 게 어지러워요. 아무튼 괜찮아지겠죠? 그러면 이따가 빨리 기운 차리고 나가서 맛있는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요. 빠이빠이. 자, 지금 병원에서 이제 정신을 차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저기 이마트가 있는 쇼핑센터로 가서 맛있는 이제 아침 겸 점심. 어, 아까는 너무 어지러워져가지고 못 갈 뻔했는데 이제는 많이 괜찮아졌어요. 아유, 고구마 장사같이 <laughs> 모자를 쓰고, 자, 이마트를 향해서 고고.
자, 가볼까요? 오케이. 내가 이마트에 가가지고 다시 그러면 여러분 이마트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알았어요. 바이바이. 자, 여기 이마트 입구입니다. 이마트. 자, 이마트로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이마트에 뭐가 있나 보죠. 이마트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자, 야, 오, 여기 마켓이에요, 마켓. 이마트 마켓. 오, <gasps> 과자, 과자, 과자. 이거. 음, 음, 맛있어. 음, 짜지 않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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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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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음, 맛있겠다. 음, 만두. 이거, 어, 음, 김치. 음, 김치. 와, 된장이. 음, 엄청 안 먹어도 돼요. 음, 음, 맛있, 음, 김치. 음, 와, 맛있다. 한 개만 더 먹어볼게요. 음, 이 김치는 얼마예요? 이거예요, 김같이?
이거는 이만 구천팔백 원. 이게 제일 저렴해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아, 여기는 일식집에 왔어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음.